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공학대학교 온라인 홍보대사 공학온입니다. 네, 유월이 되면서 기말고사 시즌이 다가왔네요. 다들 공부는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네.
저는 항상 느끼는 게 있는데 체감상 중간고사보다 기말고사가 조금 더 빨리 다가오는 것 같지 않나요?
아니요.
음, 안타깝네요. 네.
그럼 다들 지금까지 시험 계획 나왔나요?
저는 지금 유월 둘째 주에 시험이 두 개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더 나와서 아마 유월 셋째 주까지 시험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보통 시험은 언제부터 보나요?
학교 오피셜로는 유월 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기말고사 기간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보통 공부는 언제부터 시작하시나요?
저는 뭐 하루 전에 그냥 가볍게.
헐, 나도.
어? 저도.
나도입니다.
큰일 났네.
아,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이번 생은 글렀다.
하지만 시험만 끝나면 방학이잖아요. 그것만 생각하고 버텨봅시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러분들의 공부를 돕기 위한 교내에 숨겨진 학습 장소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학교에는 여러 학습 장소들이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학우분들이 잘 모르실 만한 곳들 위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공학온 네 명이 각각 한 곳씩 방문해보면서 콘센트 유무, 좌석 개수, 팀플 가능 여부 등 사용 시 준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고!
고고!
저는 지금 종합관 앞에 나와 있는데요. 멀티미디어실에는 어떤 공부 공간이 있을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 삼 층에 내려 이 길을 따라오시면 멀티미디어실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이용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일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다른 공부 공간보다 콘센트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룸 형식의 자리와 소파 형식의 자리가 있어 자신이 원하는 곳에 편하게 공부 가능합니다. 피씨 열네 대 그리고 큐브 복합기 한 대가 놓여 있습니다. 라움의 이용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이 시까지입니다. 콘센트는 부족하지만 자율학습 공간으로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집중이 필요한 과목보다는 가벼운 공부를 할 때 더 유용하게 쓰일 공간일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부하러 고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기숙사 제 방 안에 있고요. 우선 제가 그룹 스터디 룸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룹 스터디 룸을 가기 위해서 먼저 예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은 티유코리아 포털 앱에서 로그인을 하면 메뉴에 있는 도서관 탭에 스터디룸 예약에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룹 스터디룸은 종합관 이 층에 총 여섯 개의 공간이 있고 아홉 시 반부터 최대 여덟 시 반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께 스터디할 인원 최소 세 명을 학번에 입력하면 최대 두 시간까지 대여가 가능합니다. 여기는 학교에 몇 없는 프라이빗한 공간이어서 그 점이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매우 가벼운 분위기에서 공부를 하기에 적합했고 개인별 책상은 아니지만 워낙 넓어서 훨씬 좋았습니다. 콘센트 자리도 되게 많았습니다. 네, 발표를 진행하게 된 이영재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선도 있어서 프레젠테이션 연습도 할 수 있어요.
진짜 저렇게 발표해?
어, 요즘 이게 트렌드야. 삼십 분도 안 지났네.
스터디룸에서 좀 더 공부하는 분위기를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처럼 약간 딴짓하고 놀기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약간 조금.
네, 저는 지금 공학관 이동 앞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저는 기숙사에서 멀어서 이곳은 잘 오지 않았었는데 과연 이곳에는 어떤 공부시설이 있는지 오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이동 이 층은 이십사 시간 개방된 장소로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리는 오십 석에서 육십 석 정도 있는 것 같고 다양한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콘센트는 벽 쪽에 위치한 좌석 아래쪽에 존재합니다. 이동 이 층은 개방된 장소이기 때문에 독서실처럼 너무 조용한 분위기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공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동 오 층은 아홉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이용이 가능하지만 지금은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 층은 이 층과 달리 문을 열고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좀 더 조용한 분위기의 학습 장소였습니다. 오 층은 의자가 있는 좌석뿐만 아니라 소파가 있는 편한 자리도 존재했습니다. 이동 오 층의 좋은 점은 콘센트가 정말 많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사용하는 학우분들이 이용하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동 오 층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렇게 천장에서 채광이 들어오고 하늘이 보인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동 오 층은 이 층에 비해서 조용한 분위기로 혼자 공부를 하러 오기 좋은 장소라고 느껴졌습니다. 어, 저는 조용한 분위기의 독서실 같은 장소를 선호하기 때문에 오 층이 좀 더 공부하기 좋다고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만약 너무 조용하지 않은 분위기에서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다면 이 층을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팁 삼 층에 위치한 이곳 이매지네이션 하우스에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럼 같이 공부하러 가보실까요? Go go!
이매지네이션 하우스의 공부 가능 시간은 기숙사 건물인 만큼 제약 없이 계속 사용 가능하고 콘센트는 사실 넉넉하지 않아서 아쉬워요. 어두운 공간은 멀티탭이 없는 책상도 있더라고요. 오기 전에 배터리 가득 충전해서 오시길 바라고 책상은 혼자 쓰기에 넉넉하다고 느껴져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곳은 독서실 같은 어두운 공간과 백색 소음처럼 큰 소음이 없는 밝은 공간이 있어서 둘 중에 선호하는 곳에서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치만 팀플하기에는 어려운 장소이고 콘센트 사용에도 조금 불편한 점이 많아서 아쉽습니다.
이렇게 팁 삼 층에 위치한 이매지네이션 하우스에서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여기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밝은 곳, 어두운 곳 두 가지의 느낌을 다 받을 수 있어서 좋아해요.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많이 공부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